반갑습니다. 방주QQQTV의 방주선장입니다. 자, 한국증시 마감 잘 하셨습니까? 한국증시가 마감이 되었고요. 뉴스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코스피 외국인 매수 대 기관 개인의 매도, 힘겨루기 속 보합 마감입니다. 코스피가 주식을 매도하는 개인 기관과 매수하는 외국인, 오늘 외국인이 열심히 매수했습니다. 방향을 잡지 못하고 왔다 갔다 했다, 이런 내용이고요. 자, LG화학의 자회사인 LG에너지솔루션이 썰 양극재 내재화 비율을 높이려고 나선 반작용과 금리 상승 우려에 작년까지 코스닥 시장을 주도했던 에코프로비엠, 엘앤에프 각각 내렸다. 자, 지수를 보시면 코스피는 뭐 오른 것도 아닌데 0.66포인트, 2927 어제하고 동일하죠. 코스닥은 10포인트 내렸습니다. 969. 자, 외국인은 사고 기관 개인은 팔았죠. 자, 2927, 969입니다. 자, 다우존스하고 나스닥 얘기했고요. 중국이 오늘 26포인트 0.74% 내려서 3,566입니다. 일본은 256 내려서 28,222. 원유 내렸고요. 원달러 1,194원입니다. 자, 10대 ETF. 어제 오늘도 연짝 모든 10가지가 다 내렸습니다. 자, 2차전지 테마는 국내 거고요. 차이나 전기차는 중국 건데 215원, 195원 내렸고요. 자, 미국은 어제 워낙 다우하고 나스닥이 하락하다가 장막판에 상승을 해서 소폭 상승으로 마쳤는데, 자, 미국 tech top 10 45원 내렸고요. 글로벌 리튬, 글로벌 자율주행, 빌라델피아 반도체, 스마트 모빌리티까지 내렸고요. 글로벌 BBIG는 보합이고요. 미국 나스닥 100, KB 레버리지, S&P 레버리지는 소폭 내렸습니다. 자, 삼성전자 힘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외국인이 지금 적극 매수에 나섰죠. 900원, 1000원 올랐습니다. 에코프로비엠 보시다시피 12,400원 내렸습니다. 42만원. 최근 3, 4개월 사이에 최저가 같습니다. 엘앤에프 내렸고요. LG화학 올랐고요. SK이노베이션 내렸고, 삼성 SDI 3,000원 올랐고요. SK하이닉스 올랐고, 네이버는 보합이고요. 카카오 1,600원 내렸습니다.
자, 차트를 보시면 삼성전자 78,900원, 900원 올랐고 1.15% 상승했습니다. 1차트. 최근에 조정을 쭉 받았는데 최근 또 3, 4일간 오르고 있습니다. 78,900원 보기가 좋습니다. 자, 에코프로비엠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42만 4,500원, 12,400원 내렸고요. 2.84%입니다. 보시다시피 지금 쭉 하락하고 있죠. 2차 전지주가 지금 조정을 많이 받고 있다는 거. 자, 60일 차트가 무너진 지가 지금 오래됐고요. 지금 120일 차트에 지지선에 지금 딱 붙었습니다. 지금 여기서 반등을 하느냐, 아니면 뭐 여지없이 이 121선도 무너지고 쭉 내려가느냐. 자, 내일 보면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121선은 아마 지지 저항을 받지 않을까, 그래서 올라가지 않을까, 그렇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에코프로비엠 주 차트를 가져왔습니다. 주 차트 보시면은 쭉 가다가 여기서 조정을 좀 받습니다. 요 선이 지금 42만원 선입니다. 42만원 선에 조정을 받아가지고 쭉 57만 5천원까지 갔습니다. 57만 5천원 찍고 지금 쭉 내려와가지고 다시 요 42만원 선에 붙었습니다. 지금 고점 대비 35% 떨어져 있거든요. 저는 요 앞전에 지지선을 받고 올라갔던 요 금액 42만원, 42만원 선에 지금 도달했기 때문에 아마 상승 좀 탄력을 받지 않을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엘앤에프 18만 1,100원입니다. 5,100원 2.74. 보시다시피 지금 상당히 내려가고 이것도 121선에 지금 닿았습니다. 61선은 여지없이 무너졌고요. 닿아서 상승 탄력을 받을 거라 기대하고 있습니다. 타이거 차이나 전기차 16,015원, 오늘도 195원 내렸습니다. 정신없이 지금 내리고 있습니다. 지금 61선, 120선 다 무너졌습니다. 지금. 자, 주차트도 한번 가져왔습니다. 차이나 전기차. 이렇게 아름답게 올라가다가 이렇게 내리고 있는데 지금 고점 대비 29.4%, 29.4% 지금 하락 중에 있다. 참고해 주시고요. 자, 오늘 여기까지 한국장 코스피는 보합이고요. 코스닥은 한 10포인트 내렸습니다. 자, 오늘도 차이나 전기차는 내렸고요. 2차전지, 에코프로비엠, 엘앤에프 등등이 지금 하락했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조금 탄력을 받지 못하는 마감을 했다는 거. 자, 한국장 수고하셨고 저녁에 미국장에서 성투하시길 바랍니다. 자, 구독 감사드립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